염순아, 사과나무 먹으러 갈까? 사과나무 이파리 먹으러 갈까? <laughs> 가자, 염순아. 사과나무 잎 먹으러 가자. 빨리 와, 염순이. 염순이 또 좋아서 따라오고 있어요. 얼른 오세요. 우리 염순이 사과나무 먹으러 왔어요. 자, 이렇게 많이 열려 있어요, 사과나무. 염순이 조금만 기다려. 염순아, 염순이 조금만 기다려. 아빠가 지금 거의 다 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. 염순아, 여기 있다. 기다려, 기다려. 염순이 다 됐다. 우리 염순이 가자. 가서 먹자. 우리 염순이 급하다고 빨리 주라고. 알았어, 빨리 와. 가면서 먹고 있어요. <laughs> 빨리 와. 맛있게 먹자, 우리 염순이. 아이고, 잘 먹는다. <laughs> 맛있게 먹고 있는 염순이에요. 염순이 많이 먹어.